그래서 오늘은 그 수도권, 그 다음에 또 지방에 있는 중소병원들 그 원장님, 이사장님들께서 현실적으로 지금 그 각 병원에서 겪고 있는 문제점들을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좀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좋은 정책이나 이제 그런 건의 사항들이 있으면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바라는 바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그 중소병원 살리는데 정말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목포 한국병원 박인호 지역부회장님께서 그 지역의 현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목포 한국병원은 목포 서남권 지역의 응급의료를 거의 도맡아 하다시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까지 이제 지방 중소병원을 운영하다 보면서 가장 큰 문제점은 결국에는 의료 인력난입니다. 이제 가장 먼저 왔던 것이 이제 약사였고, 그 다음에 간호사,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의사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임상병리사나 방사선까지도 이제 번져가는 입장입니다. 이런 의료 인력난이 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의료의 질적인 면도 굉장히 감소를 하게 되겠지만은, 실제로 중소병원 저희 입장에서는 질적 저하는 감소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어떤 의사나 간호사 숫자가 채워져서 병원 환자들을 진료할 수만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큰 입장입니다. 실질적으로 간호사 같은 경우는 올해 신규를 90명 뽑았습니다. 신규 인원을. 근데 6월 달까지 현재 지금 나간 숫자가 지금 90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신규 간호사들이 한 40명 정도 나갔고, 중간 역할을 하는 3, 4년 차, 5년 차 또 40명 정도 이렇게 나가 있는 입장입니다. 물론 이제 간호 인력이 과연 나가는 것이 왜 나가는가? 물론 간호사들도 의사들하고 똑같이 전부 다 지방에 있는 것보다는 서울이나 대도시에서 근무하는 것을 일단은 먼저 선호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지역 중소병원 문제는 일단 간호 등급이 실질적으로 대학이나 이렇게 큰 병원보다는 1등급, 2등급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게 간호사 등급에 따라서 처우 개선비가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이 처우 개선비 자체가 다른 데보다 대학병원 이런 데보다 훨씬 더 적게 되는 입장입니다. 실질적으로 처우를 개선해 주기 위해서 중소병원에서 이렇게 주는 비용이지만 오히려 더 마이너스 되는 역할, 그래서 다른 데 부익부 빈익빈이 되는 상황이 돼서 이런 것들 때문에도 어떤 영향이 있어서 이직들을 상당히 좀 많이 하는 입장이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의사들 구인난이 굉장히 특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필수 의료 인력하고 그 다음에 응급의료에 관계돼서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권역응급의료센터하고 권역외상센터하고 그 다음에 응급전용 헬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응급의료를 저희가 지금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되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요즘 추세는 의사들이 응급하고 저녁 야간 진료를 굉장히 기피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저희들이 주로 담당을 해야 될 게 심혈관, 그 다음에 뇌혈관, 응급진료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쪽 의사들 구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남아있는 사람에 대한 당직 부담이 너무 이렇게 과대하게 과중되기 때문에 나머지 의료 인력들도 결국에는 사표를 사직을 하는 일은 요즘은 면 단위까지 거의 공중보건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지만은 실질적으로 면 단위 인구는 3,000, 어떤 데는 적은 데는 2,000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입장인데, 이런 면 단위까지 공중보건의가 배치되어 있다 보니 이게 전문의가 거기 가서 할 수 있는 것이 실제로 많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면 단위를 갖다가 한 3개, 4개를 통합해서 그 면 단위 하나의 공중보건의사를 배치를 하고 나머지를 이런 중소병원이나 지역병원에 좀 공중보건의를 배치해 줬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방안이 첫 번째 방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간호 인력도 똑같이 이번에 코로나를 하다 보니까 국가에서 이렇게 파견 근무를 해주는 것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중보건의하고 똑같이 간호 인력도 그런 필수하고 응급진료를 하는데 지역병원에다 지원을 좀 해줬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방안이고요. 어떤 수가 개선을 해서 대도시하고 지방병원하고 어떤 수가를 좀 구분을 해서 지역 가산 수가를 좀 책정을 좀 해줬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방안입니다. 실질적으로 필수하고 응급의료를 담당하는 것이 꼭 지역 의료원이 담당을 해주는 입장이 아니고 저희 같은 민간병원에서 굉장히 이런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응급의료하고 필수 의료를 담당을 해주는 지역은 좀 이런 시설 장비에 대해서 지역 의료원하고 똑같이 좀 지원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 외상센터를 포기하거나 뭐 또 헬기 띄우는 거를 포기한다는 말 들으니까 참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단은 중요하게 필수 의료 인력에 대한 지원, 그다음에 공중보건의 재배치, 그리고 이제 야간 응급진료에 대한 지원 사업 확대, 간호 인력 파견, 뭐 지역 가산 수가 등등 그 여러 가지를 얘기해 주시면서 지역에서 공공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그 필수 의료를 담당하는 그런 민간병원에 대해서 그 인력이나 장비나 시설의 지원을 좀 해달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셨습니다.